저는 재작년이죠. 재작년 크리스마스 때, 지금은 이사를 가서 이 교회 잘 안 다니지만 성민이라는 친구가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재밌는 활동들을 한다, 선물 나누기를 한다, 한번 경험을 해봐라. 그래서 처음에는 되게 가벼운 마음으로 교회 왔던 것 같아요.
작년 이맘때쯤에 교회야 놀자를 했었어요. 그때 송아라는 친구가 지금은 안 다니고 있는데 그 친구가 저와 저희 반 친구들이랑 같이 교회 와가지고 놀고 가자고 이런 식으로 하고, 저는 그때 가가지고 춤을 췄었거든요. <laughs> 그가 점핑을 개사해가지고 하나님 뭐 이러면서 췄었는데 그때 처음에 왔었던 것 같아요.
아빠도 교회를 다니시고 엄마도 교회를 다니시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그냥 다녀야 되는 교회도 정해지고 그러면서 교회를 오게 됐는데, 사실 어렸을 때는 뭣도 모르고 그냥 뭐 예수님 좋아하고 하나님 좋아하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 점점 이렇게 나이를 좀 먹어가면서 약간 퐁당퐁당 됐던 것 같아요. 약간 진짜 있나? 이렇게 하다가 또 이렇게 좀 필요할 때면 자꾸 찾게 되고, 약간 그래서 약간 교회를 좀 다니고 있지 않나. 약간.
원래 초등학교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녔었거든요. 집 주변에 교회를 다녔었는데 중학교 올라오고 공부도 하고 갑자기 이제 교회도 안 다니고 싶어져서 좀 쉬고 있다가 중2 막 올라가기 전에 겨울방학 때 수민이가 이제 겨울 수련회를 하는데 혹시 와볼래? 해가지고 그래? 그냥 주말에 할 것도 없었으니까 한번 가볼까 하는 생각에 왔었거든요. 근데 이제 수민이가 두 번 오면은 문화상품권 준다면서 한 2주까지만 다녀보고 이제 안 맞으면 그냥 안 와야겠다 했는데 막 애들도 좋고 저는 찬양 듣는 걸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계속 다녀봐야겠다 해서 지금까지 다니고 있는 것 같아요.
겨울 수련회 때 그때 제 나이의 여자아이가 저밖에 없었어요. 저 맨날 수련회 때마다 약간 조금 외롭고 이번 수련회는 친구랑 보내야지. 그래서 민지한테 그 얘기를 꺼내봤어요. 근데 민지가 너무 고맙게도 와준다고 그래서 네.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10,000원, 2주 다녀 10,000원을 주니까 한번 2주 나와서 나랑 같이 놀자 했는데 민지가 너무 적응을 잘하는 거예요. 첫날부터 막 가보니까 저 빼고 놀고. 그래서 다행이다. 지금까지 같이 다니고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아는 기독교 이미지는 서울역에서 마이크 들고 하시는 그분들밖에 없었는데, 근데 경험해보니까 생각보다 사람들이 되게 따뜻하고 되게 잘 받아주고 되게 좀 더 품어주는 느낌, 좀 더 하나의 진짜 가족이 하나 더 생긴 느낌이라서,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됐고 그런 여러 부분적으로 좀 더 도움이 되고 좀 마음에 좀 더 안정도 생기는 것 같아서 다니게 됐어요.
일단 1차적으로는 교회 사람분들이 되게 좋으셔서 평소에 사회에 나가면은 그렇게 따뜻하신 분들이 많이 없기도 하고 기댈 분들이 많이 없거든요. 근데 교회 분들은 되게 의지가 되는 면도 있고 그래서 다니기도 하고 지금도 그렇고 가끔 심적으로 힘든 날이 있어요. 그런 날마다 하나님한테 의지를 하고 싶은데 그런 날들이 뭐 항상 있는 건 아니기도 하고 그런 마음들을 모아서 주일날 나와서 하나님한테 기도 드리면서 하나님 자 이렇게 힘들었고 뭐 저를 잘 돌봐주세요 이런 마음으로 기도 드리면서 나오는 것 같아요.
사실 그 교회를 안 다닐 때 이제 세상에서 상처가 수도 없이 받게 되잖아, 상처를. 근데 그런 것들이 교회를 다니면서 위로가 좀 됐던 것 같아요. 약간 세상에서 상처를 받았을 때는 완전히 끝인데 교회에서 상처를 받았을 때는 이제 다시 기회를 주고 잡아주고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다시 오게 돼요.
어릴 때 교회 다닐 때는 막 계속 다니다가 한 주라도 안 나가면은 막 엄청 연락 오시고 막 오늘 왜 안 오니? 우리 막 오늘 놀러 갈 건데 와주면 안 되겠냐? 이렇게 집착 아닌 집착을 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게 조금 부담스러워서 아, 교회는 원래 이런 곳인가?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어릴 때는. 근데 이번에도 약간 그런 걱정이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게 싫었었는데 여기로 오니까 전혀 그런 강요 같은 것도 안 하시고 부담이 없었어요, 일단은. 그리고 친구들이 너무 좋았고 약간 계속 일요일마다 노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 저는. 물론 예배 드리는 것도 좋지만 끝나고 나서 이제 수다 떨고 그런 게 좋아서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것 때문에
약간 정말 질문 받고 조금 오랫동안 고민을 해보긴 했는데 너무 많은 부분이라서 너무 많은 부분을 저에게 많은 좋은 영향들을 주고 있어서 한 단어로 말할 수는 없지만 확실한 건 일단 주일을 말고 월화수목금 하면 뭐 학원도 다니고 학교도 다니고 하면서 사회에서 살아가잖아요. 그럴 때 생긴 스트레스나 뭐 공부에 대한 압박 이런 여러 가지 것들로 약간 마음이나 정신이 좀 혼란스러울 때 확실히 교회에 와서 기도드리고 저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도와주세요 하면 조금 더 안정된 것 같고 그런 좀 스트레스들로 가득 차 있던 게 조금 개어지면서 여유 같은 걸로 조금 마음이 충진되는 것 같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이 되게 힘들 때 의지될 만하신 분이시기도 하고 기쁜 일도 같이 나누고 슬픈 일에도 같이 나누면서 저와 항상 함께 하시는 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뭐, 예를 들자면 내 장기라고 할 정도로 항상 저의 곁에 있어주시면서 뭐 호르몬이 분비되듯이 제가 힘들면은 같이 울어주실 수도 있고 기쁘면 같이 기쁨 가져주시고 뭐 그러면서 제 곁에 항상 있어주시고.
약간 동반자? 약간 그런 느낌이지 않나. 아무리 친하거나 가깝거나 가족 같은 사이라고 해도 말할 수 없는 것들이 있고, 어, 약간 가족한테조차도 말을 못하는 것들이 있는데, 약간 그런 거를 털어놓을 수 있게 되고, 또 힘든 게 있을 때마다 약간 좀 기댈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서 뭔가 약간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동반자 같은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약간 고등학교 올라오고 중학교 때도 물론 시험이나 공부 때문에 스트레스 엄청 많이 받았었거든요. 근데 이런 걸 가족들한테도 말하기가 좀 그렇잖아요. 약간 괜히 부담을 주는 거고 친구들한테도 말하기 좀 그런 얘기들을 하나님을 믿고 나서는 기도를 하니까 마음이 편해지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그래서 엄청 의지가 되고 약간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그냥 그런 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아, 저는 교회를 사실 엄청 어렸을 때부터 계속 다녀와서 되게 이 약간 루틴? 뭔가 되게 안, 일일에 빠지면 더 어색한 그런 느낌이라 약간 그냥 되게 안심되는 것 같아요. 되게 저한테 안정을 주는 그런 존재인 것 같고 되게 이 주중에 고민 같은 거 있고 너무 힘들다가 이제 딱 교회 가면 찬양 드리면서 되게 그런 고민들을 잠깐 잊게 해주는 네, 그런 것 같습니다.